안녕하세요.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인합니다. 반갑습니다. 참 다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다, 그죠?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그냥 헤쳐나가야지 막막하신 분들도 좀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서 이게 띠월 운세를 올리고 있거든요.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게 뭐 통계를 뽑아서 하는 얘기지 개인 하나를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니니까 참고를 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올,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십이 세 기묘생 돼서 설명을 좀 한번 해볼게요. 기묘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창 자신을 위해서 막 뭔가를 시작을 하고 준비를 하고 하는 그런 시기잖아요. 그런데 이게 내가 노력한 만큼 이 성과가 따라오지 않으니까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또 어떻게 본인이 굉장히 힘들거든요. 뭔가 마음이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죠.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이 자신감을 잊지 마시고 본인이 본인을 잘 챙겨가지고 내가 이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한다면은 얼마나 이게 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자신을 자신을 잘 챙기고 자신감을 잘 챙겨서 왜 지금 준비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고 잠, 잠시 잠깐 쉰다고 생각하시고 이게 좀 이게 좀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본인을 위해서 미래를 위한 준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참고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삼십사 세 정묘생, 정묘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어느 순간에 뭐 이렇게 갑자기 생긴 일은 아닐 거예요. 아닌데 이제 가정에 불화가 이게 생길 수 있는 이게 이게 그게 들어와 있거든요. 이미 들어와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좀 냉정해져야 돼요. 왜 냉정해야 되냐면은 내가 얻고자고 하는 것이 저 멀리 있단 말이에요. 멀리 있는데 그것을 갖다가 너무 성질 급하게 그냥, 그냥 막 아둥바둥 하다 보면은 멀리 있는 것을 보지를 못해요. 지금 그것이 곧 가깝게 다가올 건데 그거를 못 봐가지고 놓치는 경우도 없잖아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이럴 때일수록 내가 감정을 내 잘 추스려 가지고 상대에 대한 배려를 아끼지 않고 자신이 아끼지 않고 자신이 자신을 위해서 잘 배려를 한다 그러면은 이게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고 본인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거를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사십육 세 을묘생 같은 경우는요.
이게 하는 일마다 이게 참 일이 잘 풀려나가요. 풀려나가니까 진짜 이게 뭐 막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는 기회가 들어와 있거든요. 들어와 있는데 이게 뭐 엉뚱하게 우리가 있으면은 이게 좋은 일에서는 나쁜 일은 항상 이게 마장이 끼가 뒤따라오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가족 간에 우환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가족 간에 우환, 우환이라 그러면 병고병난이 다 생길 수가 있잖아요. 그것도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이렇게 잘 될, 잘 된다 할 때 뭐 우리가 또 뭐 가족 간에 뭐, 뭐 친목을 다진다거나 뭐 단, 뭐, 뭐 어쩐다 하면서 단체 여행이나 이런 걸 갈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가족 간에 뭐 잘 풀리니까 우리 가족 간에 여행이나 한번 하자, 막 이렇다 저렇다, 이거는 좀 삼가하시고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내가 더 나쁜 일을 막 이게 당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행이나 또 내가 이게 뭐 아무 의미 없는 뭐 외출 같은 거 되도록이면은 나에 꼭 필요한 일이 아니고는 바깥으로 돌지 않는 것이 본인한테 가장 이게 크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 내 좋은 운도 놓치지 않고 내 그 대운을 받아서 힘차게 밀고 나갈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요것도 참고로 좀 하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오십팔 세 계묘생, 이게 진짜 운이 따르면은 이게 사람도 따라요. 운이 좋으면은. 운이 좋으면 사람도 따르는 형국이거든요. 그런데 이 사람이 따르, 운이 좋아가 사람이 많이 따라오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 분수를 갖다가 이게 잊어버리고 너무 기고만장할 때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. 자신도 모르게 기고만장하게 막 우쭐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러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럴 때일수록 자신을 낮추고 상대한 배려를 갖다가 아끼지 않고 내가 베풀어 준다면은 진짜 더 좋은 일이 생-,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. 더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상대에 대한 배려나 남들한테 베푸는 거나 모든 것을 골고루 이렇게 잘 그것을 유도해 가지고 나가신다 그러면 아마 더, 더 크게 더 좋은 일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칠십 세 신묘생, 신묘생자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뭐 이제 이 나이 돼 뭘 하겠어요, 그죠? 그런데 하는 일마다 내가 집안이고 모든 것이 이게 잘 풀려나가요. 만사 형통이 되는 형국이거든요. 그런데 이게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또 세월이 세월인지라 시국이 그렇잖아요. 좀 많이 안 좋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또 더군다나 여름이잖아요. 팔월이면은. 팔월이면 여름이니까 뭐 물가나 뭐 요새 휴가철이 돼가 이 물가나 이런 데는 많이 갈, 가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행은 안 하시는 게. 특히 물가는 더욱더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는 여행이나 물, 여행을 가더라도 물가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이게 전부 다 이 다 가정마다 이게 가정에 다 잘 돌아간다고 내 건강을 등가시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. 이럴 때일수록 내가 건강을 잘 챙겨서 내가 두루두루 가족들하고 잘 지내시는 게 아마 본인한테는 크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왜든지 이 어려운 시기에 각각 가정에 다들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, 잘 되기를 발원합니다. 성불합장합니다.